선생님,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? 미원을 조금 넣어볼까요? 오늘은 닭볶음탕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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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좋아하니까 이렇게 다 잘려져 있네요. 저는 잘라야 되는 줄 알고 좀 쫄았는데 재료를 미리 준비해봤어요. 감자 대신에 고구마를 준비했는데 저희 엄마는 고구마를 넣어줬었어요. 맨날. 그러면 되게 달달하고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고구마를 준비해봤고요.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저 이거 닭 만지는 거 처음이에요. 어떻게 하지? 닭은 싱크대에서 씻지 말래요. 그래서 닭을 한번 끓여야 돼요. 물에다가 데쳐가지고 균이 싱크대에 묻어가지고 식중독의 위험이 있다고. 그래서 한번 데쳐서 쓰라고 그랬거든요. 저는 물에 빠진 닭을 좋아해가지고 뭐 삼계탕, 찜닭, 닭볶음탕 이런 거, 닭칼국수, 초계국수 이런 거 좋아해요. 닭이에요! 순살 닭다리살은 구워봤는데 이렇게 뼈 있는 거는 처음이에요. 물을 끓이고 넣나? 물을 끓이고 넣어야겠다. 갑니다. 재료 손질을 좀 해볼게요. 양파는 이렇게 씹어먹는 역할이 아니래요. 이렇게 단맛 내주는 건가 봐요. 그리고 당근. 당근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만 넣을 거예요. 아, 근데 당근이 너무 작고 예쁘다. 그다음에 고구마. 이런 거. 밤고구마. 밤고구마 넣는 거 좋아해요. 이제 닭을 넣을 거예요. 시작. 오! 진짜 닭 같다. 넣어줄게요. 이거를 좀 데친 다음에 물에 씻더라고요. 뼈를 절단해서 이렇게 줬잖아요. 그래서 뼈가루가 살에 박히는 경우도 있고, 이렇게 이런 거도 긁어내야 그 잡내가 좀 사라지고 그런데요. 얼마나 데치는지는 안 알려줬는데, 백종원 선생님이. 아, 백종원 선생님 영상, 5년 전 영상에서는 그냥 물에 씻으시더라고요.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. 됐다! 이제 씻어내줘 볼게요. 따라오세요.
이런 거. 벌써 힘들어. 깨끗한 닭이 됐어요. 그러면 이제부터 백종원 선생님이 알려주신 설탕을 넣고 닭을 끓이래요. 물을 또 다시. 아휴. 설탕 70 어느 정도일까요? 그냥 적당히 넣어볼게요. 맛있겠다, 설탕. 끓자마자 감자, 당근, 양파를 넣어주세요. 다 썰어놨으니까 끓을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다. 그동안 파랑 좀 썰어놔 볼까요? 파를 너무 격하게 씻었나 봐요. <laughs> 요 정도? 요 정도? 파가 되게 날씬하네, 이번 파는. 좋겠다. 벌써 1월이 다 갔더라고요. 정말 눈 깜짝, 아우, 매워. 저는 결혼한 지 거의 7개월 돼간다. 벌써 그렇게 되다니. 결혼 초에는, 완전 초에는 맨날 맨날 매 끼니마다 어떤 음식을 해줄까 막 예쁘게 소세지를 하나 해도 칼집을 예쁘게 내서 이렇게 칼에 옆에다가 쫙 이렇게 놓고 김치도 예쁘게 접시에 딱 놓고 그랬었는데 벌써 조금 귀찮아. 이 거품은 걷어내는 게 좋겠지? 오케이. 어머, 나 오늘 입술도 안 바르고 촬영했네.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나는 고구마, 당근, 양파를 넣으면 돼. 알겠어요. 너무 맛있겠다. 선생님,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? 간마늘. 예, 알겠습니다. 간마늘 사왔습니다. 45g. 얼만큼일까요? 뭐, 대충 요만큼. 오케이. 진간장 한 컵. 190g. 꽤 많이 들어가네. 이거 맞아요? 진간장 한 컵? 맞겠지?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구나. 고춧가루 3분의 1컵 넣어줘요. 그 다음에 뭐 넣을까요? 굵은 고춧가루 45g. 고춧가루도 엄청 많이 들어가네.
간장 사야겠다. 살림을 이제 한 6개월, 7개월 해보니까 돈 나갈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돌아서면 휴지 떨어지고, 돌아서면 간장 떨어지고, 이거 거의 무슨 <laughs> 그 뭐 마녀가 만드는 뭐 그런 것 같아. 이거 맞는 거겠지? 그럼 맛을 한번 볼까? 어머 어머, 얘 너무 보글거린다. 웬일이니? 진정해. 먹어보자. 이제 맛을 다시 봐도 되지 않을까? 근데 너무 <laughs> 너무 무서운 색깔인데? 나 매운 거 못 먹는데. 알았다. 달아야 돼. 자일로스를 넣어보자. 뭔가 다시다를 좀 넣어볼까? 이런 거 넣어도 되잖아요. 먹어볼게요. 다시다 넣은 국물. 온다, 온다. 그리고 이게 쫄아들면 대파랑 고추랑 이제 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완성된 게 아니라고요. 아, 근데 너무 맵네. 미원을 조금 넣어볼까요? 미원. 이거 나쁜 거 아니잖아요. 오고 있어. 다 왔어, 다 왔어. 고구마가 익었나 봐야겠다. 고구마가 익은 걸 볼 때는 고구마를 콕 찔렀을 때 들어가면 익은 거예요. 오, 오, 쏙 들어가, 쏙 들어가. 파랑 이제 넣어볼까? 파를 넣으면 또 맛이 달라지잖아요. 청양고추는 못 넣겠다. 썰었는데 이거 넣으면 죽어요. 맛있게 생겼어. 이제 파를 넣었으니까 또 맛을 봐볼까? 오, 완전 다른 음식이 돼버렸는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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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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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우, 매콤해. 너무 맛있는데 미림을 좀 넣어볼까?
이거 넣으면 좀 달아지잖아요. 잡내도 잡고. 후춧가루도 넣으라고 돼 있는데 너무 매워가지고 후춧가루는 못 넣겠어요. 먹어볼게요. 맞아, 맞아. 후추 넣어도 되겠다. 와, 맛있다. 닭이 익었는지는 어떻게 아는 거예요? 닭은 금방 익을걸? 맞아. 색깔이 예술이구만. 맛있겠다. 완성. 다리부터 먹어야지.
고구마. 와.
어, 매워. 아, 뜨거워. 잘 먹었습니다.